호두부터 줘야지. 호두부터 줘야지. 아, 점프해야지. 아유, 그냥 그렇게 말 거야? 한 번 더! 한 번 더! 아빠가 왼손으로 하냐? 설이, 아이고, 설이, 아이고. 솜이, 솜이 하이파이브 해야지. 하이파이브 해야지. 올라. 하이파이브 해야지. <laughs> 탕아, 탕아, 엄마 하이파이브. 엄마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<laughs> 하이파이브. 오이구, 오이구. 한 번 더. 아니, 한 번 더가 아니라 하이파이브 해야 간식 주지. 엄마 손. <laughs> 더 이상 않겠대. 야, 너는 금방 순삭했냐? 어? 설아, 벌써 그렇게. 우리 제일 맨 늦게 준. 그렇게 먹어? 그렇게 그렇게 앙앙해? 아이고. 다 자기 자리가 있어요. 자기 자리가. 자기 자리가. 우리 호두는 어디 갔는지 한번 찾아보자. 호두는 아이고매, 언니 방에 들어왔어? 어? 그래 안전하게 먹지? 문 닫는다. 문 닫아줄게. 먹어라. 호두야, 맛있어? 호두야, 호두야, 맛있어? 맛있어? <laughs> 아이, 참말. 호두야, 혼자 여기서 먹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어? 어? 호두야, 호두야, 아이고.